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귀한 날 하루의 첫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사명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고통 가운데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위하여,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위하여 오늘 이 아침도 포기하지 않고 눈물로 씨 뿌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치 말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치열한 영적인 전투가 벌어지는 우리의 내면을 잘 다스리고 지켜내어 느헤미야와 같이 승리하는 인생, 승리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만세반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전도서 오 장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너의 입으로 너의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너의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주님의 귀한 은혜가 이 시간 사모하는 여러분 심령 심령마다 가득히 채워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전도자 솔로몬은 무엇이 올바른 신앙 생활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처신해야 하는가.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볼까요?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너의 발을 삼갈지어다. 하나님의 집은 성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왜 갔을까요? 제사 드리러 갔겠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예배 드리러 갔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아갈 때에 너의 발을 삼갈지어다. 첫 번째 전도자 솔로몬의 조언은 예배에 관한 조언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분의 백성이며 자녀인 우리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중요하다라는 걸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발을 삼간다라는 표현은 영어로 watch your step입니다. 이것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의미죠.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드리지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사람을 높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받으시지 못할 예배를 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에 너가 예배 드린다고 나왔을 때에 조심해 라는 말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처음 주시는 주님의 음성인 줄 알고 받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경거망동하지 마라, 조심해라, 바른 예배를 드리려고 정신 차려라 라는 말씀이에요. 무엇이 하나님께서 그럼 받으실 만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이고 또 예배자의 자세일까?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오늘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가까이 하여. 여러분, 누구에게 가까이 하죠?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하죠. 그러니까 사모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모하며 뭘 듣는 것이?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가까이하여 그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 우리가 정신 차려 예배 드릴 때 예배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 앞에 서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말씀 앞에 서야 한다. 만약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것이 없다면, 이 태도가 없다면 우매한 자가 제사 드리는 것, 제물 드리는 것, 그것으로 우리의 예배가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인 예배, 너 그냥 종교 의식 치른 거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을 향하여서 우매한 자들이 제사 드리는 거라고, 제물 드리는 거라고 오늘 일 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우매한 자들, fools, 멍청이, 바보라는 뜻입니다. 물질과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 거죠. 예배 드린다고 와서 나 예배 잘 드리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또 삶에는 어떠한 변화의 열매도 없으면서 깨닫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혹시 예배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 우매한 자의 제물 드림과 같이 그런 종교적인 의식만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발을 삼가는 이 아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들이라 예루살렘에 갈 수가 없다. 그런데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리는 거라고 하던데 우리는 이 사마리아 성에서밖에 예배를 못 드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자의 태도가 중요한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해 주셨어요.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감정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드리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경청하고 그 말씀에 나를 비추어 보고 회개하고 새로운 결단으로 나아가는 것, 재헌신하는 것, 그것이 예배다. 가까이하여 사모하며 말씀을 듣는 예배자의 모습은 특별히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니까 등장하더라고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가운데 고리, 데살로니가를 지나서 베레아라는 곳을 갔을 때가 있습니다. 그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참 사모하면서 말씀을 들었나 봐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사도행전 십칠 장에 표현했어요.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마음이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끝난 게 아니라, 나갈 때 다 잊어버린 게 아니라 그 말씀을 한 주간 살면서 묵상하고 진짜 그러네, 목사님 말씀대로 해보니까 진짜 이런 일이 있네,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지난 주일의 말씀 여러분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받으셨습니까? 설교의 제목과 본문 여전히 곰씹고 그것이 그러한가 상고하고 계십니까? 날마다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며 그 말씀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연약하고요, 이기적인 본성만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진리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 없이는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럼 우리의 예배는 우매한 자의 계속 그 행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하여 겸손히 듣는 것은 사실 예배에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전체에서, 신앙생활 전체에 있어서, 아니 우리의 인생 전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름을 깨달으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은 죄악과 고통이 가득해요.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지 못한다면요, 세상 소리로 채울 수밖에 없겠죠. 마귀 소리로, 내 생각으로 채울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염려, 근심 가득해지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 내 욕심, 내 야망, 오늘 말씀을 비춰보면 꿈이라는 단어로 표현된 이 내 꿈, 내 욕심으로 똘똘 뭉친 인생이 되어서 교회 왔다 갔다는 하는데 이건 뭐 전혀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이 그 말씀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매한 자처럼 예배드리면 하나님 말씀 앞에 겸허히 서지 않을 때 걱정만 많아지게 되고 꿈만 생기게 되고, 여기서 꿈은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에요. 내 꿈, 내 욕망, 내 생각, 내 야망. 그러면 어떻게 돼요? 기도 생활까지 이것이 이어지는데 잘못된 기도로 이어지게 된다. 말이 많아진다. 나중심의 기도만 드리게 되고 그것은 결국 우매한 자의 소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도자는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해 조언해요. 사람과 사람 관계에서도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굳이 잠언의 수많은 말씀들을 이 시간 인용하지 않을지라도 말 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 부드러운 말, 겸손한 말, 지혜로운 말을 해야겠죠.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권위자, 부모님, 선생님, 지도자들, 그 앞에서 말할 때는 더 신중하고 겸손하게 또 거짓되지 않고 진솔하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전도자는 하나님 앞에서 말할 때 당연하지 않겠느냐? 똑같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하고 내 욕심만 나열해가면서 하나님 일 번 이거 들어주시고 이 번 이거 들어주시고 삼 번 이거 들어주시고요, 하나님을 하인 취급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은 적게 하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기도가 중요하다. 이 절 말씀 볼까요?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고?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이것은 물리적인 위치를 의미하는 게 아니죠. 멀리 떨어져 계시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다 감찰하고 계신다. 너의 일거수일투족을 아시며 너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더불어서 너와 동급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라. 네가 함부로 해서 될 뿐이 아니야. 하나님이 만홀히 여김을 받을 뿐이 아니야. 그분은 하늘에 계신 분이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라면 대화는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다 내 말만 하는 사람은 싫어합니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해요. 여러분, 인격적이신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전우주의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아랠지를 생각하면서, 특별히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이라면 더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말만 잔뜩 하고 나서 기도 마치고 일어나서 집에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또 음성도 우리가 집중해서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그 말씀을 곰씹으면서 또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모하며 있을 때 반드시 주시는 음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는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소원 나열만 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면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뭐예요? 주기도문이죠. 여러분, 주기도문의 내용도 참 좋지만 그것을 무슨 주문처럼 외우고 다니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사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은 그런 방식과 그런 내용으로 기도하라는 의미예요. 주기도문의 내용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높입니다. 우리의 기도 잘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딱 무릎 꿇고 이제 기도 시작했을 때 하나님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제가 호흡하고 이 시간에 이, 이, 이 새벽 미명의 이 자리에 있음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이러면서 기도를 시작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또 먼저 구하고 이 땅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리고 내 필요, 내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넘치는 욕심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구하고, 용서를 구하는 회개가 있고, 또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 신앙, 내 사랑하는 이들의 믿음을 지켜달라고, 시험에 빠지지 않고 악에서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드리고 마지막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마무리하는 것이 주기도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봐야 돼요. 수없이 또 목사님을 통해서 듣는 기도의 중요성, 주기도문으로 하는 기도의 중요성 우리가 들었죠. 미사여구 사용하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세련된 말해야 하나님 들으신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한마디를 드릴지라도 내가 지금 기도하고 내가 말하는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영적 어린아이일 때는 아이가 보채듯이 기도할 수 있어요. 달라고만 할 수 있죠. 애기는 그러니까요. 감정적으로 자기 승질대로 막 내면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애기는 그러니까요. 그러나 이 새벽을 구별하여 드릴 정도의 기도의 사람들이시라면 그런 기도 생활에 평생 안주하면서 내가 충분히 기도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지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런 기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성숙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처럼, 삼 절 말씀처럼 우매한 자의 소리가 되지 않게 해야 돼요. 우리 열심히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이 야, 너 바보가 얘기하는 것 같아, 이거잖아요. 우매한 자의 소리. 마지막 세 번째, 신앙생활에 대한 조언, 서원에 대한 조언입니다.
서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특별한 헌심을, 헌신을 다짐하면서 드리는 약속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창세기 이십팔 장 야곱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면서 드렸던 기도, 베델에서 드렸던 기도. 하나님, 나 이번만 잘 살려주시고 잘 돌아가게 해주시면 나 평생 하나님 섬기고 내 소득의 십분의 일 드릴게요. 야곱의 기도. 사무엘상 일 장에 등장하는 슬픔과 비통의 여인, 자식을 낳지 못했던 한나의 기도. 아들을 주시면 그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서원 기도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큰 문제나 어려움 앞에서 또는 반드시 이루기를 원하는데 이게 내 힘만으로 되지 않는 그 목표 앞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데 이 서원을 드릴 때가 간혹 있어요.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이 문제를 잘 해결하게 해주시면 제가 이러이러하게 하겠습니다. 또는 뭘 드리겠습니다. 또는 새벽 제단을 쌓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오늘 전도자는 기도에 대한 조언과 마찬가지로 이 서원을 할 때도 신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대상이 하나님이시니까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약속을 지킨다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 약속부터 시작해서요. 하나님과의 관계 말할 것도 없지 않겠습니까? 내가 과연 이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인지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은 채 그냥 눈앞에 어려움에만 급급해서 아무 말이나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너의 말을 듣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서원을 드리기 전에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분이 뭐라고 하시는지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뭘 드리던 그걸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죠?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헌금 얼마를 드리겠어요? 거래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잘못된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서원을 내가 드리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 이걸 진짜 원하시는가? 아니면 내가 이 서원이라는 어떤 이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이용하려는 게 내 중심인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우리 육 절을 다시 볼까요? 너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오늘 우매한 자들, 바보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바보 같은 자들 오늘 여러 번 나오죠. 그렇죠? 예배 드릴 때 말씀은 하나도 안 듣고 그냥 어, 예배 드린다고 착각하는 사람들 바보다. 기도할 때 지 말만 하는 사람들 바보다. 또 서원해놓고 잊어버리고 지키지 않는 사람들 바보다 말씀하세요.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갚아라. 오 절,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왜냐하면 그것이 범죄이기 때문에. 육 절, 너의 입으로, 서원은 입으로 하는 것이니까 너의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다 들었다라는 거죠. 천사 앞에서라는 것은 천사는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올라가니까. 어찌 하나님께서 너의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우리는 서원해놓고 그냥 잊어버리면 별거 아니겠지라고 하는데, 오늘 전도자의 이 표현을 우리가 이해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가볍게 그 말들을 여길 때마다 진노하신대요. 대가를 치르게 하신다고까지 이야기하시잖아요. 너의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그러니까 벌 주겠다는 말이 아니라 서원하려거든 신중하라는 말씀이죠. 우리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며 혹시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함부로 서원하고 신실하게 지키지 못했던 내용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이 아침 기도하며 생각나게 해주실 때 다시 한번 주님, 내가 드렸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내가 결단하며 최선을 다하겠다는 귀한 결단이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참 많은 것 같아요. 하랑이 아프거나 집안에 뭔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부족하니까 하나님 잘 회복시켜 주시면 이렇게 할게요. 근데 설교 준비하면서 일단 비춰봤는데 너무 많더라고요. 가볍게 여긴 것들이 그냥 다 이해해 주시겠지 뭐. 만약에 지금 나의 상황이 도저히 예전에 드렸던 서원을 지킬 수 없는 상황이라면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붙들고 나의 무지함과 어리석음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며 간절히 회개하는 이 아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묶여 계시지 마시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칠 절이죠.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결론, 하나님을 경외하라입니다. 아까 삼 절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을 때 우리 꿈이 많아집니다. 생각이 많아져요. 번민이 많아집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될 나의 심령에 온갖 세상 소리, 사람 소리로 채워지는데 어찌 번민이 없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연약한데. 내 꿈, 내 야망만 넘쳐나게 됩니다. 그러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게 되죠. 내가 겪지 않아도 될 일들이 많아지게 되고 쓸데기 없는 말들이 많아지게 되고 잘못된 서원들이 넘쳐나게 되고, 그러하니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너가 예배드릴 때 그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지 기억하라. 너가 기도드릴 때 너의 말을 듣고 계신 분이 누구인지 기억하라. 너가 급한 마음으로 막 약속을 남발하고 서원할 때 그분이 누구신지 기억하라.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제대로 알아라. 그분께 합당한 태도로 나아가며 예배하며 기도하라. 두려움으로 섬겨라 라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예배와 기도 생활을 여러분 돌아보셨습니까? 또는 급한 마음으로 함부로 서원하신 적은 없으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꼭 하나님이 아니어도 다른 신들과 다른 종교를 가도 제물을 드리며 소원을 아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많이 듣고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에녹과 같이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냥 소원 성취의 대상으로 하나님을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도와주는 그저 나의 조력자 정도로 하나님을 여기는 것이 아니라 깊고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바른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일평생 동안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겸손하게, 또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진솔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전도자를 통하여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그 말씀 앞에 겸손히 가까이하여 귀 기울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진솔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설득하기 위해 기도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설득당하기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의 기도가 저희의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온갖 타락한 세상 문화와 진리를 가장한 거짓 복음과 신비주의들이 판을 치는 이 세대 속에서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의 발을 언제나 주님 앞에 삼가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승리하는 우리 성은교회 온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고 드린 기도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완전한 지혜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